안녕하세요, 찬대디입니다. 어, 안전하고 이제 좀 확실하게 장착을 하기 위해서 이제 앞판 분해도 했고, 뭐 제조사에서 빼놓은 선을 다 찾아가지고 전압 체크까지 이제 완벽하게 한 후에 EZN 자석 거치대를 장착하고 이제 영하 십오 도가 넘는 매서운 추위가 있었던, 어, 일월을 다 보내고 이제 한 달이 넘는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음, 이제 이 년도 채 남지 않은 서울시의 배달 오토바이 전기화 의무 뭐 요 추진하는 게, 어, 반강제적으로 전기 바이크를 교체를 해야 한다면 어, 배터리 효율이 무엇보다 중요할 텐데요. 그럼 배달의 필수품인 자석 거치대가 얼만큼 영향을, 배터리 효율에 영향을 주었는지, 어, 지스타일 컨텐츠 사무실을 찾아가서 실제로 사용하며 느끼는 생각과 이제 소감을 듣고, 어, 솔직한 영상 후기를 부탁을 드렸습니다. 음, 저와 또 다른 유튜버가 전하는, 어, 거치대 실 사용 후기 지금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지스타일의 쪼입니다. 찬대디님의 소개로 EZN바이크 거치대를 설치한 지 한 달이 되어 가는데요. 너무 만족스럽게 잘 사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리스타트 에스브이 이십팔이라는 전기 스쿠터를 타고 있는데요. 애초에 충전 거치대가 달려있긴 합니다. 그런데 각도 조절도 안되고 딱 보기에도 폰 고정이 시원찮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 EZN 거치대 달기 전까진 그 전에 타던 전동 킥보드에 달았던 마운트를 사용했었습니다. 예전에 타던 바이크에도 이런 자석 충전식 거치대를 썼었는데요. 써본 사람은 다 아실 거예요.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고. 그리고 한 번 써보면 다시는 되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요. 그래서 거치대를 바꾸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했는데 아무래도 전기 스쿠터다 보니까 배터리 걱정을 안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렇게 고민을 하다가 달고 있던 거치대가 너무 불편해서 충전기는 꺼놓고 그냥 거치대만이라도 써야겠다 싶어 일단 설치를 해봤는데 이게 웬걸? 체감상 배터리의 사용량이 그렇게 차이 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엔 그냥 풀로 충전하며 다니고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EZN 거치대에 연결된 파워선이 처음에 달려있던 거치대 유에스비 케이블 그대로 쓴 거니까요. 문제가 될 거였음 처음부터 제조사에서 달지 않았겠죠? 그래서 지금 편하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좀 먼 곳까지 가게 되어 배터리 잔량이 걱정될 것 같으면 옆에 있는 스위치를 끄면 되니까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고요. 디자인도 심플한 게 마음에 들고요. 그동안의 거치대는 솔직히 좀 과한 디자인이 많았잖아요. 제 주변에도 그런 오해받기 싫어서 설치를 망설인 분이 있기도 했고요.
여하튼 EZN 거치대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럴 줄 알았음 무선 충전 거치대를 달 거라고 오히려 후회 중이네요. 다음에 신제품 나오면 교체를 고려해볼까 합니다. 커넥터가 설치되어 있으니 제가 그냥 교체해도 되거든요. 배터리 때문에 설치 고민 중이신 전기바이크 오너분들, 그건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 드리고 싶네요. 마지막으로 소개해주신 찬대디님과 설치해주신 EZN 바이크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쭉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